드라마와 퀴즈가 뭉쳤다. 스펙타클 하이패션 저퀄리티 러브 로망 드라마 별밤 퀴즈 극장.
안 알려줌.
그 두 번째 이야기, 사랑 손님과 어머니.
사랑방 아저씨랑 뒷동산에 놀러 갔다 오다가 친구를 만났어요. 유치원 친구는 제게 아버지하고 어디 갔다 오는구나 했지요. 그래서 나는 아저씨한테 아버지가 되어달라고 말했답니다.
음, 음, 음. 오키야, 그런 말하면 안 돼.
아저씨 미안하오. 다신 안 그럴게.
그런데 오키, 오키한테도 아빠가 있다면 좋을까?
당근 두 말하면 이만 아프다오.
<laughs> 어떤 아빠를 갖고 싶지?
글쎄, 음, 생각 좀 해도 돼요.
음, 노래도 불러주고 음, 모등도 태워주는 그런 아빠 어때?
헐, 대박. 누굴 어린애로 하시오.
음,
일단 난 유치원 다니려면 아빠가 월 이백은 벌어야겠고 세금 떼고 이백이요. 또 요즘 전월세난이 심각하니까 집도 한 칸 있으면 좋겠고.
음,
또
우리 오키 굉장히 구체적이구나. 그럼 그것만 있으면 되는 거야?
근데 말 좀 빨리 하시오.
그럴까?
우리 엄마 시집살이 하면 안 되니까 시댁 식구는 적은 게 좋고 나중에 대비해서 종신보험도 한 두어 개 들어놨으면 좋겠지.
음, 음, 종신보험. 우리 오키 어린 나이에 세상을 너무 많이 알고 있어. 음, 사랑은 계산하는 게 아니야. 그 옛날 이도령이랑 춘향이처럼 조건 없이 서로를 아끼고 한글을 잘 못 배웠어.
아우 답답하오.
조건 없이 서로를 아끼고 이렇게 보듬켜 안아주는 게 진짜 사랑이야.
아우 치우시오. 춘향이도 엄마가 뒤 아니 날 지금 부둥켜 앉지 않았소 아저씨.
뭘 치워. 미안.
엄마가 뒤에서 대신 계산한 거 모르고 나도 내가 엄마 대신이라오.
음, 그럼 네가 향단이 대신이란 말인가?
향단이라니.
음,
춘향이 엄마는 향단이가 아니라 아 답답해 정말. 아저씨 왜 이렇게 못 배웠어?
음, 전쟁 때 태어났어. 초등학교가 불탔지.
암튼 그 사람 말이요.
음, 어,
안 알려줌.
별밤 가족들이 정답을 알려주세요. 우리나라 고대 소설인 춘향전 다들 잘 아실 텐데요. 춘향의 엄마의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? 문자는 샵 팔천일 번인데 추가 비용이 들어요.
월매면 돼.
짧은 문자 오십 원, 긴 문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추가되고요.
오십 원, 백 원. 인터넷 미니 게시판, 스마트폰 미니 어플.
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공짜입니다.
Good.